지구인들아, 지구인들아, 나에게 에너지를 줘! 나에게 에너지를 줘! 아, 부족해. 뭔가 새로운 에너지원이 필요해. 아하! 힘이여 모여라! 수소 에너지! 역시 친환경 수소 에너지가 풀충되니까 힘이 좋네요.
괜찮아요? 많이 놀랬죠?
방사청에서도 수소 에너지를 통해 군 전력에 큰 힘이 될 계약을 했답니다. 바로 첨단 수소 연료전지 기술이 적용된 수소 파워팩 드론을 구매 계약한 건데요. 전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고 있는 수소에너지, 경제적, 산업적 파급 효과가 큰 미래 신성장 동력이자 친환경 에너지이다 보니 너도나도 수소 경제를 활성화하려 혈안일 정도입니다. 특히 우리나라는 수소 연료전지를 활용한 모빌리티 분야에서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요. 이번에 방사청에서 계약한 수소 파워팩 드론은 소형 드론임에도 장시간 비행이 가능하답니다. 전자광학, 적외선 카메라와 같은 탐지 장비를 탑재하고도 90분 이상 운용이 가능하고요. 가솔린 드론과 비교해서도 저소음, 저진동이라 은밀한 감시 정찰 임무에도 good job! Good job! Good job! 이라네요.
Good job.
이 수소 파워팩 드론은 방위사업청의 신속 시범 획득 사업제도를 통해 진행되었는데요. 보통 군 무기체계 개발이나 도입은 전력화되기까지 정말 긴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신속 시범 획득 사업은 시범 사업 주기가 1년 내외라 된다 안 된다 결정도 빠르고 최신 기술을 보유한 민간기업도 참여가 가능하답니다. 신속 시범 획득 사업을 통해 탄생한 수소 파워팩 드론은 6개월간의 제조, 검사 과정을 거친 후에 올 11월부터 공군에서 시범 운용을 할 예정이라는데요. 아! 우리 회사에도 군에 적용하면 딱인 기술이 있는데 하는 분들 늦지 않았어요. 방위사업청의 2021년도 신속 시범 획득 사업은 상시 공모 중이고요. 또 전략지원 체계 신규 연구개발 사업 과제도 6월 4일까지 공모한다니까요. 자세한 사항은 방사청 홈페이지 누리집을 통해 확인해보세요. 그리고 인터넷 켠 김에 저 MC 햄의 뉴스바바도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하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지구인들아, 나에게 에너지를 줘! 조회수도 올려줘!